면역력의 챔피언이라고 합니다.
아우, 면역력 좋죠.
사실 통곡물은 면역 그 체계의 기본이기도 하지만 우리 몸에 있어서 식품 피라미드에서 또 기초가 되는 식품들이거든요.
음.
그런데 통곡물을 식단에다 넣어서 이제 많이 드시게 될 경우에는 통곡물에는 다른 식품에는 없는 여러 가지 무기질이나 이런 것들이 이 나른해졌던 우리 몸을 깨우는 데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음.
음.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미밥보다는 통곡물로 해서 밥을 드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음.
어.
네.
있습니다.
아니 저는 <laughs> 겨울에는 해만 어둑어둑하면 그렇게 나이 먹고는 그렇게 앉아서 자요.
음. 예, 예.
아니 그냥 그냥 자요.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나이 먹고는. 근데 봄만 되면 밤에는 왜 이렇게 잠을 못 자고요.
예. 예.
후다다다 이리 돌아다니고 저리 돌아다니고 동기고 밥만 먹으면 그냥 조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일 끝나고 차만 타잖아요. 그러면 차 바퀴가 움직이기도 전에 이렇게 졸다가 바퀴가 서면 또 깜짝 놀래 깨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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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에도 불면증이 있어요?
불면증 있어요. 사람은 항상 어떤 그 일상적인 생활할 때 리듬이 중요하거든요.
음.
근데 리듬이 깨진다는 게 가장 문제잖아요. 그래서 우리 환절기가 문제가 되는 게 바로 리듬이 깨지는 건데, 일단 봄철이 되면 기본적으로 겨울철보다는 밤이 짧아지잖아요. 그리고 낮과 밤의 기온차도 커지기 때문에 그런 컨디션이 나빠져서 쉽게 얘기해서 약간 예민하신 분들은 불면증이 생길 수 있어요.
꿀잠 자는 팁 좀 주세요.
사실 이제 봄철에 굉장히 뭐 피곤도 하고 입맛도 떨어지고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불면증도 생기고 이렇게 리듬이 깨지잖아요.
네.
또 양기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바로 봄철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거를 좀 일깨우는 팁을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 경락이라고 하는 얘기 많이
네네네.
네.
들어보셨잖아요. 근데 경락보다 더 큰 범위가 뭐냐면 경맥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 경맥 중에서 중요한 맥이 뭐냐면 독맥이라고 있어요.
음.
독자가 뭐냐면 감독할 독자예요. 음. 이 독자가 뭘 감독하냐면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양기를 다 조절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인중에서부터 정중앙으로 쭉 따라 올라가가지고요. 목 뒤쪽으로. 그래서 목 뒤쪽 보면 쑥 들어갔죠. 뒤통수에 보면. 예, 예. 그 부분 따라가지고 척추 라인, 척추 가운데 라인까지 쭉 따라가서 꼬리뼈 밑으로 해가지고 회음혈까지 가는 그 부위가 동맥혈이에요.
어.
그 부분을 자극시켜주면 음. 우리가 봄철을 굉장히 건강하게 지낼 수 있어요. 불면증 있는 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은데요. 음. 이거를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마 가운데부터. 음. 이마 가운데부터 이렇게 손을 모아서 쳐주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가운데 정수리 쳐주시고 뒤에 쳐주시고. 네, 그렇게 하시고요. 그다음에 허리 같은 부분은 이제 본인이 알아서 이렇게 뒤로 쳐줄 수 있잖아요. 근데 이 등 쪽은 안 되잖아요. 등 쪽 가운데 라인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남자분들 골프 배우실 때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상체만 돌리는 거 배우셨죠?
네.
네.
예, 예, 예. 하체 놔두시고 하체는 그대로 있고 상체만 돌릴 때 그 가운데 척추 라인을 틀어주는 작용을 하게 돼 있거든요.
네.
음. 그렇게 되면 그 동맥을 자극하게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거든요.
예.
이걸 그래서 앉으셔서 하셔도 되고 음. 서서 하셔도 되고 하시게 되면 굉장히 봄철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